농촌의 희망 농업인. 오늘은 힘들어도 직접 부딪히고 느려도 스스로 방법을 찾아내는 의지의 농업인 유한열 농업인을 만나봅니다. 경기도 여주에 자리한 상황버섯 농장. 삼 년 차에 접어든 초보 농업인이지만 시설부터 재배까지 꼼꼼하게 챙기고 버섯처럼 점점 크게 성장 중입니다.
지금 현재 고령화 사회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분들에게 건강식품이 굉장히 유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제가 공부하던 도중에 청년농부 사관학교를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. 그로 인해서 상황버섯을 알게 되었고 그 종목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반자동 시스템에서 완전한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 수익을 높이고 여가 시간도 늘리는 게 농업인의 바람입니다.
현재는 이제 말 그대로 상황버섯을 건조해서 그렇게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요거를 이제 즙 형태라던가 아니면 이제 홍삼 스틱 같은 요런 스틱 종류도 판매를 해서 어, 요즘 젊은 층들도 이제 사전에 건강기능식품으로서 약용버섯으로서 이제 널리 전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더 나은 시설과 더 좋은 결실을 위해 계속 도전하는 유한열 농업인의 꿈이 이뤄지길 응원합니다.